안녕하세요. 땡스에듀 질문 수업으로 배우는 수학 6학년 2학기 비례식과 비례배분 단원 5차시입니다. 5차시에서는 전 차시에서 배운 개념을 문장제 문제를 통하여 한 번 더 반복 연습합니다. 지난 4차시에서는 비의 성질에 대한 개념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제 문제들을 통하여 배운 것을 심화하고 반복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지난 시간 핵심 질문으로 아이들이 이번 시간 수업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수업을 열었습니다. 바로 앞차시에 배운 내용이라 아이들이 쉽게 짝에게 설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양경윤 수석 선생님께서 재구성해 주신 재구성의 흐름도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지난 시간 비의 성질을 알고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것을 배웠습니다. 학생들이 한번 배웠다고 수학적 개념을 잊어버리지 않고 바로 기억할 수 있을까요? 배우고 익힌 것을 진정으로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복이 필요합니다. 여기 단원 재구성의 흐름도를 보시면 차시별로 개념학습과 반복학습이 번갈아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 학생들이 비로소 배운 개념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게 됩니다. 단원 전체의 흐름뿐 아니라 차시 안에서도 학생들이 짝활동 그리고 입금 질문 및 반복학습을 통하여 배우고 익힌 것을 반복하며 자신의 것으로 소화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수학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형태 중에 하나가 문장제 문제입니다. 연산 능력뿐 아니라 수학적 문해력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양경윤 수석 선생님의 수업 컨설팅을 통하여 학생들에게 문장제 문제를 제시하는 방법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래 방법으로 문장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구조화하여 접근합니다. 먼저 문제를 짝과 소리내어 읽게 합니다. 다음으로 이 문장제 문제에서 필요한 셈식을 찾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하고자 하는 것을 찾아서 표시하도록 합니다. 문제에 직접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문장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 어떻게 그냥 얘들아 풀어 하면은 애들도 생각보다 설명 잘 못해요. 저는 문장제 수업을 선생님들이 진짜 고민을 좀 하시면 좋겠는데 변수가 철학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읽을 필요가 없잖아요. 얘들은 뭐 한다고? 철학. 전체 여기까지 문장을 이렇게 끊어줘야 됩니다. 애들은 전부 다. 그래서 애들 우리 학생들 보면요. 책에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못하는 학생들은 이걸 끊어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전체의 3분의 1을, 그럼 애들이 이거를 숫자로 책 위에 딱 바꿔놓아야 돼요. 전체의 3분의 1은 어떻게 숫자로 바꿉니까? 전체의 4분의 1을, 이거를 먼저 숫자로 바꿔야 돼요. 이거는 비례식하고 상관없이 먼저 바꿔야 돼요. 왜냐하면 비와 비율에 보면 전체의 4분의 1 이게 나오거든요. 1학기 때 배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바꿉니까? 전체의 4분의 1은 뭡니까? 그냥 3분의 1입니까? 아니면 네모 곱하기 3분의 1입니까?
네모 곱하기 3분의
네. 전체의 값을 우리는 몰라요. 그래서 학생들한테는 X라 가르치지 않고 이거를 써보게 함으로써 나중에 다시 다른 것을 변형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됩니다. 모든 것을 수학의 언어로 바꾸는 일이라고 제가 처음에 설명을 드렸죠. 수학의 언어로 바꾸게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잠시만 이것밖에 눈에 보이지 않아요. 문제가 이제 그럼 주어진 값을 구해야 됩니다. 주어진 값은
1.
자, 그런데 이거 비로 하면 안 됩니까? 문제가 뭐냐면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와보시오. 꽃병을 만든 차량의 양과 꽃을 만든 차량의 양의 비를 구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것뿐인 것 같은데 네모 곱하기 3분의 1은 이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이제 이미 답을 찾았어요. 그래서 아이들 이 문장을 보면 이런 거 엄청 나오거든요. 계속. 너무 쉽지 않을까요? 비로 나타나라고 해서 얘는 비니까 여기다가 비지. 그러면 네모 곱하기 3분의 1 대 네모 곱하기 4분의 1인데 찰흙 중 꽃병을 만든 찰흙과 꽃을 만든 차량의 비를 구해보시오. 이거예요. 네. 이게 비예요. 그죠? 그리고 비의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냈어요. 비의 성질은 뭡니까?
0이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네. 그래서 뭐 하죠? 12를 곱했던 거예요. 똑같은 수. 근데 이 네모라는 게 똑같은 수예요. 그죠? 그래서 애들한테 이 네모를 어떻게 구하면 되겠노라고 물어보면 돼요. 네모를. 그러면 똑같은 수가 곱해져 있으니 답이 나오죠. 그래서 답은 4대 3인데 그럼 네모에 뭐가 들어가면 좋겠어라고 물었더니 잘하는 애들은 바로 최소 공배수가 이제 나오더라고요. 자기들끼리 못한다는 개념을 한번 잡아주고 첫 번째 짝이랑은 셈식 찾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개념을 느끼면 선생님은 이렇게 찾는단다. 다음 문제 같이 한번 찾아볼까? 그 다음 문제를 하고 짝을 바꿔서 설명하게 하고 또 새로운 문제가 제공이 되면 풀고 또 짝을 바꿔서 설명하게 하고, 그러면 그 첫 번째 짝이랑 오류가 나도 두 번째 짝이 확인을 해주고, 그래서 수학적 언어로 표현하세요 라고 표현합니다. 소리내어 문장을 소리내어 읽고 셈식을 찾고 수식을 만든 후 수학적 언어로 그것을 설명하시면 전체의 3분의 1은 네모 곱하기 3분의 1이야. 그리고 전체의 4분의 1은 네모 곱하기 4분의 1인데 이걸 비로 나타내면 네모 곱하기 3분의 1 대 네모 곱하기 4분의 1이 돼. 근데 이 네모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지. 그래서 12야. 12를 곱했더니 4대 3이 되었어. 이렇게 설명하게 해요. 그러면 문장제가 완성이 되고, 사실 문장제가 그렇게 애들이 두려워하지 않아요.
문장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이번 5차시 수업 컨설팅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리고 다음 입금 질문들을 통하여 학생들이 이번 시간 수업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반복 학습하였습니다. 문장제 문제를 해결하는 시간을 가지다 보니 많은 문제를 풀지는 않았지만 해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학생들이 문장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익숙해진다면 다음 수업에는 해결 시간이 더 짧아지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